윤석렬 대통령이 최근 발표한 강제징용 배상 해법에 대해 미래를 위한 결단이자 대선 공약을 실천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방일을 앞두고 여론 설득에 안간힘을 쓰는 모습인데 여야 평가는 극과 극을 달렸습니다. 조은지 기자입니다.
일본 피고 기업이 아닌 국내 재단이 일단 배상하는 제3자 변제 방식의 강제징용 해법을 윤석렬 대통령은 우여곡절 끝에 나온 정부 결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일 공동이익과 미래 발전에 부합한다. 지난주 국무회의 모두 발언은 그랬지만 장관들과 비공개 회의에선 현실적인 어려움과 절실함을 한 뼘 더 드러낸 겁니다.
정부의 결단을 내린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국민들께 약속한 선거 공약을 실천한 거라는 점을 우리 국무위원들께서도 확실하게 인지를 좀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유튜브 윤석렬 페이지에 1분 영상 쇼츠로도 공개됐습니다. 특히 대통령 책상 위에 놓인 명패, 모든 책임은 내게 있다는 문구를 부각하며 징용해법이 지난 5년간 경색된 한일 관계를 풀기 위한 윤 대통령의 결단임을 거듭 알렸습니다.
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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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Legacy.
안녕하세요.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준영입니다. 황사와 미세먼지가 온 나라를 뒤덮고 봄비가 시도 때도 없이 내려 주말이나 평일에도 밖으로 나가기가 많이 힘든 계절입니다. 그래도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으니 움츠렸던 몸과 마음을 풀고 야외 활동도 하기가 수월해졌습니다. 헌데 시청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가면 갈수록 점점 힘들고 어두운 터널을 들어간 듯 정치나 경제, 생활고로 점점 망가지고 있는 듯한 게 저만 그런 것일까요? 요즘 뉴스나 정치 상황을 보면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확신으로 바뀌는 사실이 있어서 너무 무섭고 공포스러우며 정말로 나라가 망하는 게 아닐까라는 의구심마저 들고 있습니다. 최근 제20대 대통령으로 국민들이 선택한 윤석렬 대통령의 온갖 망언과 행보를 보면 이제는 의심이나 의구심이 아니라 진짜로 그런 건 아닌지 확신까지 들고 있습니다. 최근의 행보를 가만히 보면 이분은 처음부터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의 계획이 아예 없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장모의 온통 법꾸라지 행동, 부인의 엄청난 주가 조작, 과거 조작 등이 너무나 만연해 도저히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아 무조건 일단 공약이니 계획이니 다 접어두고 일단 대통령이 되고 보자 일 수도 있다는 무서운 생각이 듭니다. 보통 일국의 수장이나 총리, 대통령이 되려는 사람들은 그래도 정치 경력 수십 년에 수많은 야당 시절, 여당 시절 온갖 풍지평파, 온갖 시련을 다 겪어보고 그 자리에 오르는 게 일반적입니다. 헌데 우리의 윤석렬 대통령은 오로지 검사, 검찰 생활만 거의 27년을 하신 분이고 그 외에 공직이나 하다못해 어떤 공기업도 겪어보지 않은 그야말로 검찰 출신, 그거 외에는 아무런 경력도 없습니다. 뿐입니까? 그래도 적어도 일국의 대통령이 되려면 수많은 지식과 수많은 인맥, 수많은 정치 경력을 쌓아도 하늘의 도우심이 없으면 아무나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정치 경력이라고는 겨우 4개월에 불과한, 그것도 대선 후보로 나온다니 그나마 그것도 정치 경력이라고 쳐주지. 대통령이 되지 못했다면 지금 그냥 백수로 지내야 될 인물이 얼떨결에 대통령에 덜컥 당선되다 보니 나라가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지 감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이 대선 후보 토론을 지켜보았을 겁니다. 대선 후보 시절부터 이분은 아무런 정치 지식도 없고 국제 감각도 없으며 경제 부분에 관한 지식도 전무하다는 걸 토론 당시부터 알게 되었고 왜 대통령 후보로 나왔는지 그 이유도 불분명할 정도였습니다. 오죽했으면 외국의 유명 언론이나 대다수의 국민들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웬걸 겨우 0.78%의 차이로 아주 근소하게 덜컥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오늘날 일이 이 지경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윤석렬 대통령을 투표하신 분들을 비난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가 정말 싫어서 윤석열을 찍으신 분들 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왜 윤석렬 후보를 찍지 않은 나머지 절반의 국민들이 당신들이 저지른 대가를 같이 치러야 하는지 의문스러울 따름입니다. 이것이 과연 대민주주의의 말로입니까? 겨우 절반의 국민들의 투표로 대통령에 당선된 윤석렬 대통령이 온갖 망언과 폐악질을 일삼아도 그 대가는 고스란히 모든 국민이 다 짊어져야 한다는 게 이게 진짜 민주주의가 맞습니까? 솔직히 지금 윤석렬 대통령의 광폭 행동은 딱 몇 마디의 말로 함축할 수 있습니다. 마이동풍, my way, 무식한 자의 신념, 무소의 뿔, 브레이크 없는 질주, 지지율에 관심 없는 단독 행동, 오로지 이재명 죽이기. 원래 대통령에 당선된 대부분의 지도자들은 그래도 1년 정도는 어느 정도 공약도 신경 쓰고 지지율도 신경 쓰고 뭔가를 좀 보여주려고 노력이라도 합니다. 헌데 지금 윤석렬 대통령을 한번 보십시오. 국내 정치는 오로지 압수수색밖에는 모르고 술 마실 장소는 빠짐없이 참석하고 노는 데만 정신이 팔려 대통령 놀이나 하고 외국 순방이나 외국 지도자들을 만나러 가면 아는 게 없으니 입도 뻥긋 못하고 비굴한 웃음이나 짓고 되도 않는 자유니 민주주의니 완전히 달나라 풀 뜯어 먹는 소리나 일삼고 그걸 콕 집는 언론들 탄압하기 바쁘고 정치 실종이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더군다나 대통령의 가장 큰 실책인 외국 순방은 차라리 가지 않는 게 훨씬 나은 상황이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게 외국의 거의 모든 지도자나 대통령, 수상들은 최소 정치 경력 수십 년의 온갖 시련을 겪고 그 자리에 오른 이들입니다. 아주 노회하고 상대방을 어떻게 다룰지 한눈에 바로 알아보는 정치 만렙짜리 고인물 중에 고인물들입니다. 그들의 눈에 정치 경력 4개월짜리 검찰 출신, 무식, 무지, 무능의 아이콘인 윤석렬 대통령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이건 그냥 5살짜리 어린아이 만난 노회한 정치꾼들이 가지고 놀기 딱 좋은 장난감에 불과할 것입니다. 더군다나 대통령이 부족하면 그걸 보좌라도 해줄 그 부인은 사진 찍기 놀이에 푹 빠져있고 케네디 부인 코스프레, 이멜다 여사 코스프레 등 어디서 주워들은 천박한 코스프레에 정신이 팔려있으니 부부가 아주 쌍으로 쌍욕을 듣고 있는 마당입니다. 더욱이 더 공포스러운 것은 이분은 무식한데도 신념이 있습니다. 지지율 1%가 돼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은 꿋꿋이 하겠다는 의지와 무서운 잘못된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개인이 무식하고 무능하며 무지해도 신념이 있으면 어떻게든 일을 진행해 나갈 수는 있습니다. 허나 윤석렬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다. 이분은 지금 자신이 대한민국 대통령 자리를 얼마나 우스운 자리로 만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동네 이장, 반장, 통장을 갖다 놔도 지금 윤석렬 대통령보다는 잘할 것입니다. 왜냐, 아무것도 안 하면 되니까요. 본인이 아는 것도 없고 능력도 전무한데 무언가는 말을 해야 하고 말을 하면 할수록 더욱더 처참하고 엉망진창 결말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윤석렬 대통령께 물어보고 싶습니다. 왜 대통령이 되신 겁니까? 아니, 왜 하필 이토록 어려운 시절에 대통령이 되신 겁니까? 이제 겨우 1년의 임기가 지나고 있는데 이토록 나라가 망가진다면 앞으로 남은 4년은 어떻게 보내야 합니까? 본인의 말대로 겨우 5년짜리 선출직 공무원이 이토록 나라를 망가뜨리면 누가 그 수습을 할 수 있고 책임을 져야 하는 겁니까? 그 모든 뒷감당은 오로지 온 국민이 몸으로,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죽을 때까지 져야 되는 겁니까? 아무런 준비나 계획 없이 대통령이 되었다면 이제 그만 내려와야 합니다. 1년의 시간에 보여줄 것은 다 보여주었습니다. 5년의 임기를 꾸역꾸역 채우고 내려오면 바로 재판이 시작되고 부인 구속, 장모 구속, 본인 구속의 징역 시나리오 밖에는 남은 게 없을 겁니다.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보면 탄핵을 부르짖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곧바로 댓글이 달리죠. 지금 탄핵은 힘들다, 국회를 통과해도 인용되기 힘들다, 어쩌고 저쩌고 역풍이 올 것이다 등등. 아니, 나라가 완전히 망가진 다음에 탄핵 운운할 것입니까? 제2의 IMF가 터지고 나서 물러나라고 할 겁니까? 지금 당장 하야를 해도 수년간은 뒷수습의 나라가 아주 어려움에 처할 것입니다.
대통령이 바뀌기 전에만 하더라도 K-팝, K컬처, K문화에다 무역수지 최대 흑자에 역대급 코로나 최대 방어에 온 세계가 칭송하고 부러워하며 우러러보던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저런 병신 핫바지 대통령을 만나 이토록 망가지고 있는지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나 억울합니다. 능력이 안 되면 내려와야 합니다. 본인의 적성이 맞지 않으면 옷을 갈아입어야 합니다. 매일 술이나 먹고 싶고 부인은 사진이나 찍고 싶고 장모는 법꾸라지가 다 됐고 그냥 백수로 살고 싶으면 지금이라도 용기를 내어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이제는 국민의 힘과 대통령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불쌍하게까지도 보여집니다. 역대급으로 이 정도 병신 같은 망언과 망동을 보여주는 대통령은 아마도 국민의 힘이나 대통령실 있는 분들도 처음 볼 겁니다. 그런 분을 애써 덮어주고 쉴드치고 소설을 만들어내려니 아마도 대통령실 근무자들은 죽을 맛일 겁니다. 이제 그만하면 됐습니다. 그래도 국가가 수습이라도 할 수 있을 때 자리에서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도저히 본인의 능력으로는 국정을 운영하기 힘들면 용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국민들의 절반이 울화통이 터질 지경이고 경제는 무너지고 있고 정치는 이미 실종 상태이며 오로지 이재명 잡으려던 검찰은 멘붕에 빠지고 있고 국민의 힘조차 우왕좌왕 갈팡질팡입니다. 오, 통제라 대한민국호는 지금 어디로 항해를 하고 있습니까? 망망대해에 선장 없는 유령선, 침몰하고 있는 대한민국호는 지금 어디로 항해하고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대통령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술이나 마시고 사진이나 찍고 헛소리나 남발하고 비판하면 바로 압수수색이나 하고 어쩌다가 저런 분이 대통령이 된 것입니까? 이상으로 지금까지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준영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I tried so hard and got so far, but in the end, it doesn't even matter.